정부와 지자체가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을 위해 이런저런 지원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죠.
네, 하지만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하면서 생존의 벼랑 끝으로 몰린 소상공인들은 실질적인 피해 지원의 제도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명기 기자입니다.
문이 굳게 잠긴 여행사에 돈 벌러 간다는 안내문이 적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탓에 연매출 제로인 본업을 내려놓고 막일로 생계 유지에 나선 겁니다.
저희는 지금 감소 폭이 백 퍼센트예요. 그래가지고 농사할 때 거기서 좀 도와주라고 하면 또 거기도 좀 가고, 지인의 또 뭐 회사에서 막노동도 좀 하고.
정부의 집합 금지와 영업시간 제한 등이 계속되면서 핏더미에 앉는 자영업자들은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 자영업자 대출 규모는 삼백팔십육조 원으로 직전해보다 무려 사십칠조 원이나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실 잘 되는 분들도 있지만 정말로 생계가 어려워지고 예. 부채 감당을 못해서 목숨을 끊고 야반도주하는 그런 소상공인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영세 소상공인의 경우 정부가 나서 대출 이자를 감면해줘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또한 원금 상환도 유예하는 지원이 더 현실적이라고 지적합니다.
우선 시급한 과제는 이자 감당이 어려진 소상공인들한테 이 년 정도 이자를 유예해주는 그런 제도를 좀 시급하게 만들어서.
전북지역 소상공인협회는 정부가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해 소상공인의 영업을 제한해왔기 때문에 정당한 보상이 뒤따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코로나 손실보상제와 관련해 모든 소상공인으로 적용하고 영업 제한에 따른 손실은 백 퍼센트 보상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규입니다.